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네, 대공황 시리즈를 모처럼 하네요. 평상시는 잘 안 하죠. 네, 어쩌다가 한 번씩 하는데 오늘은 중요한 변곡점, 나스닥이 과연 여기에서 반등을 할 것이냐. 최근까지 지금 5주 Dow는 5주 6주 연속, 그 다음에 나스닥은 5주 연속 하락을 했는데 월요일 날 또 어저께 급락을 했는데 딱 제가 중요하게 보는 지지선, 어떻게 보면은 뭐 이번에는 아닐 수도 있는 거죠. 지지선이 아닐 수도 있는 거예요. 과거에 지지력을 여러 번 보여줬던, 네. 그리고 이거 마오병, 이게 뭐 이상하나요? 이거 마오병이라고 안 그래요? 마오병? 보온병? 마오병? 다 같이 쓰지 않나? <laughs> 참나. 그렇다고. 자, 이거 엔터테인먼트예요. 지적 호기심에 의한 것이니까. 네. 이거보다는 여기 밑에 Super Thanks 요즘에 여러분들께서 해주셔서 너무 감사히 보고 있습니다. 네, 커피 잘 마실게요. 네, 자, 대공황 시리즈입니다. D 플러스 244일, 작년 9월 7일부터 244일째가 됐네요. 오늘의 소제목은 나스닥 36개월 MA 지지력 테스트. 만약에 이것까지, 그 대신 뭐 살짝 깨지거나 이런 거 말고 과거에 한번 쭉 1970년부터 얘가 36개월 이동평균선에서 36개월이란 3년 이동평균선이에요. 중요한 지지력을 보여줬었는데 이번에도 과연 그럴 것이냐, 아니면 이번에는 어정쩡하게 지지하다가 그냥 또 재차 붕괴되면서 진짜 대공황 코스로 가느냐. 자, 얘가 마지막 남은 제가 이 뭐랄까 지지력, 지지선이라고 그럴까요? 마지막 관문입니다. 과연 진짜 대공황 코스로 진짜 가는지 마는지의 중요한 기로 36개월 이동평균선. 오늘은 나스닥 36개월 이동평균선을 주로 볼게요. 자, 오늘 방송할 자료는 이렇게 되게 많아요. 이제 이 중에 제가 업데이트한 것만 주로 쭈루룩 빨리 지나갈게요. 이거 뭐 주말에 막 1시간 넘게 했던 거니까. 그리고 RGB로 이렇게 두 개 꼭, 양이 많으면은 한꺼번에 안 돼갖고 두 개의 파일로 나눠서 네이버의 카페에다 올려놓습니다. 자, 네이버 카페는 여기 네이버 카페 가면은요, 제가 이미 올려놨어요. 여기 이렇게 딱 올려놓으면요, 오늘은 RGB 두 개가 있죠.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두 개가 있으니까 다운 받으시면 되고, 오늘 할 차트 내용 중에 차트방에 가시면 이렇게 제 개인 서버로 넘어가는 차트가 나와요. 이거 잠깐만요. 이거 이거 좀 이따가 요거 할게요. 이거 할 때 여기서 볼 건데 오늘 주제는 뭐냐면요. 이거 곧장 너무 보고 넘어가자. 자, 여기서 제가 이거 여러분들 보기 편하게 이걸 화면 캡처한 거를 보여드릴게요. 그게 낫겠네. 자, 이렇게 화면 캡처를 했습니다. 이거 아침에 방송했던 건데 나스닥만 자세히 볼게요. 나스닥 여기네요. 여기. 자, 여러분들 여기 이거 주봉이거든요. 일봉에는 3년 이평선이 없어요. 주봉입니다. 주봉. 여러분들 여기 딱 닿는 거 보이세요? 요거. 요게 과연 도대체 뭐길래? 그쵸? 일단 닿긴 닿죠. 뭔지 몰라도. 제가 사는데 여기 짝 했잖아요. 156 MA. 그러니까 주봉으로 치면 52주 곱하기 3 하면 156주 하니까 3년 이평선이 나오죠. 자, 여기서 좀 더 길게 보면 월봉입니다. 월봉. 월봉을 여기서는 이제 초록색이에요. 여기 초록색 보면은 36MA라고 돼 있죠. 여기도 지지받은 거 보이세요? 쫙 가다가 오, 여기서도 지지받네. 근데 여기서도 일시적으로 깼다가 종가 안 깼죠. 근데 얘는 종가가 중요한 거예요. 종가가. 그 다음에 지금 딱 닿죠. 물론 지금만 뭐 한 2주 가까이, 아니 3주 가까이, 아니 20일 남았어. 아직 몰라. 이제 열흘밖에 안 지났어. 월초부터 이걸 딱 테스트하고 있는 거예요. 과연 이게 테스트 지지력이 될 것이냐, 과연 이때처럼 반등할 것이냐. 아주 중요한 기로점. 그러니까 미친 척 한번 또 세게 반등할 수도 있는 거니까. 자, 오늘 요 내용 할 거예요. 자, 오늘 요 내용 할 거니까. 자, 대공황 9월 작년 1929년 9월 7일과 작년 9월 7일이 같다고 저는 보는 거예요. 시작한 점이 여러 가지로 같았는데 이거 그 대신 오늘 거는 빨리 하고 넘어갈게요. 빨리 하고. 자, 우리나라 300년 연구하다가 100년을 연구하다가 파동 연구를 하다가 또 60년 확대를 시켜보니까 또 40년 확대시켜 보니까 이 대충 6월 달에 닿는다. 그게 오늘이죠. 오늘 작년 5월 10일. 오늘이 이따가 제가 곱버스 특집 그 돌잔치 할 거예요. 자, 이런 과정이었는데 미국도 같이 연구했거든요. 자, 미국도 300년을 연구하다가 대공황과 닷컴 버블을 이은 저항선이 있다고 했는데 여기에 대공황 고점이고 요거 닷컴 버블 고점이고 쭉 연결하면 지금에 와서 닿는데 이거를 bias tool 위아래로 플러스 마이너스 5% bias tool에 기가 막히게 지지 저장하다가 얘가 위에서 한 1년 가까이 양음양음하고 놀다가 깨고 내려서 이제 밑에서 양음양음하고 노는데 지금 밑으로 흘렀거든요. 삑사리 났어. 과연 계속 흐를 건지 36개월 이동평균선 지지받고 뜰 건지 그걸 오늘 보려는 거예요. 그 대신 그거는 나스닥 문제죠. 자, 1929년 대공황 당시에 그는 Black Thursday 차트고요. 오늘은 요게 주제가 아니에요. 3년 동안 다우가 89% 폭락한 거, 그다음에 요 대공황 당시에 그 9월달 확대한 거, 이렇게 그 당시에 300포인트가 중요했다는 걸 계속 강조하고요. 꽃 끼친 전날이 노동절, 이번에도 노동절 다음날 상투 쳤다. 9월 첫째 주 월요일, 그러니까 화요일에 상투 친 거. 그 다음에 이거는 코로나 직전에 고점부터 얼만큼 빠졌다가 오른 거.
그러니까 이거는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지는 않아. 요게 중요한 거야, 실제로. 요거는 저점부터 오는 거. 그러니까 방금 전에 본 거는 코로나 직전에 고점부터 더 빠지고 덜 빠지고 했을 거 아니에요. 이제 그거 말고 이거는 빠진 다음에 그 3월 23일 저점부터 누가 누가 다 많이 올랐나. 자, 여러분들 잘 보세요. 여기도 초록색이 우리나라거든요. 분홍색이 나스닥이야. 우리가 이 코로나 시국에 우리나라가 제일 많이 오른 거 아세요, 여러분들? 초록색 보세요. 제일 많이 올랐잖아. 나스닥보다 더 올랐어. 나중에 가서 우리는 6월달에 고점 치고 삑사리 빠질 때 나스닥은 한 번 더 치고 올라가서 11월달에 상투 치느라고 이렇게 됐지. 근데 최근에 우리 코스피 빠진 것보다 나스닥이 더 빠졌죠. 이거 자세히 보시면, 자세히 보세요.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자, 우리가 초록색이 우리나라예요. 초록색 우리나라 여기 있어요. 이거 우리나라 코스피예요. 코스피. 이거 코스피예요. 그 우리보다 위에 있던, 유일하게 그 우리보다 위에 있던 나스닥이 삑사리 나서 여기까지 빠졌죠. 이게 나스닥이야. 이게 나스닥. 그렇잖아요. 이거 파란 거는 뭐예요? 이건 Dow. 그쵸? 지금 우리 코스피가 제일 높은 거 아세요? 다시 얘기할게요. 코로나 이후에 저점을 찍고 오른 다음에 조정을 받았잖아요. 받고 있잖아요. 우리나라가 제일 세. 우리나라가 제일 안 빠졌어. 사람들은 그러지. 아, 우리나라 왜 이렇게 빠지는 거야? 다 오르는데 왜 우리는 못 오르는 거야? 우리는 제일 많이 올랐다가 빠진 거고. 그러니까 코로나 저점을 기준으로 하면요, 우리나라가 수익률이 제일 높아. 이해 가세요? 다 상대적인 거예요, 그게. 홍콩은 그 저점까지 깼다니까. 이거 보세요. 홍콩은 깼잖아. 중국도 깰라고 내려오려고 그래, 지금. 자, 이거는 1928년 12월 31일 300포인트 빵빵을 100으로 놓는 거랑 똑같은 그 기준으로 놨는데 지금 여러 나라 깨지고 있는데 지금 다우랑 영국만 안 깨고 다 깨고 있어요. 이게 이때 300포인트 빵빵을 다우가 깼을 때 지금 이 모델 하는 거예요. 4월 16일 날 2차 하락, 그러니까 9월 달 1차 하락, 그 다음에 4월 달 2차 하락. 근데 여기서는 저는 요 세 개의 고점을 시발점을 9월 7일이라고 본다 그랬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날짜 계산할 때 얘는 꺾였는데 얘는 빠졌다가 오르고, 여기서 또 오를 때 얘는 계속 빠졌다가 오른 다음에 요 4월 16일이었는데 다우가 4월 20일. 기가 막혀요. 그래갖고 이렇게 빠지는 걸로 저는 상정을 하는데 일단 얼추 맞아가고 있어요. 자, 이거 확대한 거예요. 확대한 거. 지금 다우가 제일 안 빠졌어. 아, 영국이 제일 안 빠졌구나. 300포인트 빵빵을 기준으로 한다면 오늘의 주제는 이건 아니고 그냥 훅 지나가는 거예요. 자, 이거는 오늘 제가 업데이트 했어요. 자, 1928년 12월 30일을 300이라 놓잖아요. 그거를 그리고 지금 1년 반 전인 2020년 12월 31일을 100으로 놓은 거예요. 100으로. 파란 거는 기준지수인 글로벌 인덱스 깼어요. 깼어 이거. 그 다음에 빨간 거는 상대지수인데 다우 안 깼어. 나스닥 깼어. 와장창 깼어. 독일 깼다 반등했다 다시 깼어. 영국은 죽어라 안 빠져. 그 다음에 스페인은 그냥 제가 연구하는 거니까 이건 스킵. 코스피 연초에 깼다, 그러니까 작년 말에 깼다가 반등했다가 연초에 깼다가 박스권 하다가 지금 다시 빠지고 있어요. 오늘 반등 세게 하고 있어. 나스닥이 반등하려나? 자, 니케이 깬 상태예요. 중국 깬 상태에서 안 빠지고 있어. 3,000포인트 지키고 있어, 걔네. 홍콩 작년 제일 먼저 깬 다음에 2월 달에 상태였잖아, 얘는. 그 다음에 지금까지 밑에서 헤매고 놀고 있어요. 어쨌든 이 300포인트 깼다는 게 중요해요. 다우랑 영국만 안 깼어요. 자, 이거는 12888 그 나스닥의 그 신기한 거. 여기도 나스닥 100도 12888.28, 나스닥 종합도 12888.28 똑같이 한 다음에 지금은 둘 다 깨 있다. 문제는 오늘의 주제 나스닥. 자, 이겁니다. 이거는 뭘 연구하려고 하냐면요. 이건 나스닥이에요. 나스닥이고 여기 요거는 나스닥 100이에요. 그래서 나스닥 100과 다우의 그 배율을 따졌을 때 0.471배, 0.471배 똑같다는 신기한 거를 세계 최초로 알아낸 엘리엇 진짜 짱이야. 근데 제가 오늘 주제는 뭐냐면요. 여기에 나스닥 종합에다가 36개월 이평선을 제가 그려놨어요. 이렇게 엑셀로 해갖고 쭉 그려놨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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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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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지금 딱 닿죠. 자, 그럼 이거 확대해서 볼게요. 얘의 지지력을 봅시다. 지지력. 지지지지 베베베베. 자, 여기 지지 도는 거 보이세요? 얘가 언제냐면 얘가 63년부터인가 데이터가 있어요. 이때는 장외거래였어. 71년부터가 아마 71년을 100으로 놓고 아마 73년인가 71년인가를 100으로 놓고 지수를 만들었어요. 어쨌든 근데 뭐 몇으로 놓든 이거 중요한 게 아니고 일단 3년 지지 받죠. 여기 3년 지지 받죠. 깨고 올라갔죠. 그 다음에 지지 받죠. 깼다가 저항받다가 깽깽 저항받고 깽깽 하다가 돌파. 그 다음에 오이고 신나. 어이구 이게 블랙먼데이거든요. 블랙먼데이 87년 블랙먼데이. 이게 맞냐? 아니. 그 전이야. 그 전에. 그 다음에 이게 80년 여기고 언제가 여기가 블랙먼데이가 여기가 블랙먼데이네요. 이때도 보니까 잠깐 잠깐 하회하고 잠깐 잠깐 하회는 했죠. 잠깐 잠깐 하회했잖아. 이렇게. 이때는 와장창 깨졌네. 그 다음에 또 계속 이때는요. 이게 90년인가 그럴 거예요. 90년. 90년 이게 아마 저축 대부조합 그 사태 났을 때 아마 와장창 깨고 걸프전 할 때 와장창 깼다가 그 다음부터 한 번도 안 깨. 우와, 이것도 월중에 꼬리가 살짝 속임수 98년 아시아 외환위기 우리 IMF 때 얘는 살짝 깼다 그래서 그 다음에 닷컴 버블 때 여기서 와장창 한 다음에 여기서 깨졌죠. 깨진 다음에 와장창 무너졌죠. 5600이 1100까지 갔어. 5600이 1100이야 이거. 2000년 3월달에 5600이 2002년 10월달에 그 1100까지 빠졌다니까. 이거 거의 75% 빠졌잖아요. 그 다음에 그 3년선 돌파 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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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베베. 자, 깨졌다 반등했다가 또 지지 또 이후로 이때부터 한 번 타면 오래가 오래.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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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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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리고 그러니까 이게 언제만이냐 언제 이후에 지금 대등을 하려냐면요. 여기거든요. 2008년도 서프라임 때네.
서브프라임 때 이후로 한 15년 만에 얘를 지금 테스트하는 거야. 그동안은 한 번도 안 깨졌어. 그래서 안 깨졌죠? 이때도 월중에 꼬리는 닿지만 안 깨졌죠. 이때는 꼬리가 하회를 했었으니까 몸통이 잠깐 하회를 했다가 꼬리 달고 올라갔어. 이때는 꼬리까지만 닿고 올라갔어. 이때는 몸통이 깼다가 이게 코로나 때거든. 코로나 때 와장창 무너졌다가 월 종가상 쫙 올라가지고 종가 안 깼어. 근데 지금 종가가 지금 살짝 다 걸쳤다니까. 자, 과연 이번에 꼬리 달고 올라가냐. 그러니까 이게 지금의 13년 동안에 지켜줬던 이 36개월 이동평균선이 이 닷컴 버블 무너질 때처럼 무너지느냐 마느냐예요. 지금 이거 깨졌다가 반등했다가 이때 했네. 자, 당분간은 우리 요걸 관점으로 봅시다. 지금 시장이 반등 타이밍이고 딱 좋은 타이밍인데 우리도 그래서 꼬리 달고 올라가고 있어요. 자, 요거는 닷컴 버블 당시에 배율 꼭지 칠 때 요거 한 거니까. 자, 지금 다우에 비해서 다우는 저점을 거의 평행하잖아. 근데 얘는 저점을 깨고 있잖아. 나스닥 100도 그렇고 나스닥, 그러니까 다우 배율 그러니까 더 빠지지 이거. 이거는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이거 넘어갈게요. 자, 버뮤다 삼각지대 오늘까지 데이터 업데이트 했는데 중요한 거는 나스닥 36개월이에요. 이거 보면은 하염없이 빠질 것 같은데 과연 나스닥이 기사회생하느냐? 그거는 36개월에 걸려 있어요. 자, 나스닥이 지금 허벌나게 빠져 있죠. 완전 역배열 돼 있어. 지금 우리 눈에는 안 보이지만 여기 36개월이 지나가고 있어요. 이따 아까 월봉에서 봤죠? 일봉에는 36개월 하게 되면 240일, 720일 그려야 돼. 720일. 그걸 안 했어. 그냥 귀찮아서. 이건 닥스도 완전 역배열 돼 있는데 저점은 안 깼어요. 다우, 그다음에 글로벌 인덱스 저점 허벌나게 깼죠? 이게 300포인트라니까. 그러니까 495.01 요거 깼잖아. 요거 깼어요. 요걸 깬 거예요. 요거 깼어요. 그 다음에 완전 역배열 됐을 때의 요 하늘색 구간, 이거 오늘 업데이트 한 겁니다. 글로벌 인덱스만이에요. 근데 지금 상황이 글로벌 인덱스 기준으로 서브프라임 때 사태랑 아니면 닷컴 버블이랑 두 가지의 공통점 비슷한 게 있는데, 과연 지금 국면이 요렇게 해가지고 반등했다가 빠질 거냐, 아니면 지금 이미 반등 요게 이미 반등이 끝인가, 요게 이미 나온 건지 그리고 저점을 깬 건지는 두고 봐야 돼요. 자, 과연 어느 게 비슷한 건가, 이거랑 비슷한 건가? 저는 이거랑 좀 비슷하다고 보거든요. 좀 더 지켜봅시다. 이거는. 자, 홍콩 패턴 기억나요? 요거 1차 지지, 반등, 저항, 깽깽깽 했다가 그 십자가들 다시 쫙. 근데 지금 우리 코스피 깼다가 반등, 깽깽깽, 십자가 다시 하락. 이거 어저께 종가 기준이에요. 오늘 새벽에 끝난 거는 그 미국 기준으로 그러니까. 그다음에 나스닥 깨지 깽깽 반등 양봉 저항 깽깽 하다가 이제 우리로 치면 여기가 십자가 두어 개 나올 타임인데 내가 얘네도 그렇게 하려나. 근데 우리는 짱대 음봉 나오는 타임이고 얘는 십자가 나오는 타임이니까는 뭐 언제까지 끝까지 같을 수는 없잖아. 이제 저는 여기서 볼린저 밴드 이탈할 때 그 패턴을 그 홍콩 패턴이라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지지받고 반등했다가 깨지는 거, 지지받고 반등했다 깨지는 거, 지지받다 반등했다 깨지는 거, 지지받고 반등했다 깨지는 거. 즉 볼린저 밴드의 중위선과 로어 밴드의 어떤 작용 반작용, 그거를 홍콩 패턴이라고 그런 거지. 언제까지 10년 20년 계속 똑같을 수는 없잖아. 자, 넘어갑니다. 이거 넘어가고, 자, 이거 넘어갈게요. 엘리어트 파동 카운팅 다 한 거예요. 지금 글로벌 인덱스 허벌나요. 허벌나게 좀 빠지고 있어요. 자, 문제는 여기서 나스닥이 과연 36개월 이평선의 지지력을 얼마나 견고하게 지지받을 것이냐, 아니면 잠깐 반등하는 척 하다가 또 빠질 것이냐, 그건 두고 봐야 돼요. 하루 이틀 갖고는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월봉이니까. 자, 이거는 넘어갈게요. 1차 또 넘어갈게요. 오늘 새벽에 끝난 거, 아침에 방송한 거. 자, 여기서 이거. 아까 했던 거네, 이거. Composite 이거. 잘 보세요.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이렇게. 자, 주봉으로 보면 딱 반등할 타이밍 맞아요? 여기도 반등할 타이밍 맞아요? 좀 전에 본 거 GGGG 베베베베베베 GGGG 베베베 보이죠? 자, 이거는 근데 제가 지지한다 안 한다는 말 못해요. 왜? 그동안 13년 동안은 지지를 받고 올라왔거든. 근데 이게 닷컴 버블이나 리먼 사태 그 버블에 깨지는 과정이라면 여기서 지지력이 없이 오히려 깨졌다가 반등할 때 저항을 받고 다시 깨지는, 그러면서 2차 하락하는 거, 그게 될 수도 있는 거니까 일단은 이걸 더 봅시다. 빠지기도 많이 빠졌고 반등 타임도 있고 하니까 아마 미국에도 이거 보는 사람들이 좀 많지 않을까? 그러면 단타꾼들 들어오지 않을까? 빠진 것도 빠졌고 털린 사람 털렸고 반대매도 나갔으니까. 자, 오늘은 방송을 대공황 패턴 요렇게 간단하게 했습니다. 세계 대공황 Great Crash alternative 244일차인데 간단하게 나스닥 36개월 이동평균선의 지지력 테스트와 일봉상 300포인트 깼나라 안 깼나라 좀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오늘 요렇게 짧게 짧게 대공황 중 폰을 다 하려면 1시간 넘게 걸려요. 근데 중요한 게 스팟 할 때 중요할 때 이렇게 반등 타이밍이다. 과연 근데 반등 타이밍인데 반등할 수 있고 안 할 수 있어. 왜 너 반등 타이밍이랬는데 너 믿고 또 이거 단타 보려고 들어갔다가 나 깨졌는데 그건 나 몰라. 반등 타이밍에 다 반등하는 게 아니죠. 36개월이 과거에 그랬는데 과거에도 꼬리 달고 내려갈 수도 내려갔다 올라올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은 언저리, 반등의 언저리 부분이다. 그래서 나스닥도 그 선물도 좀 플러스 나고 있고 워낙 많이 빠졌으니까 우리도 지금 꼬리 달고 올라가는 중인데 종가상으로는 계속 깨지고 있는 거예요, 우리 차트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반등하면 어떻게 해요? 저는 그래도 안 바꿔요. 저는 더 큰 추세를 보는 거니까.
여기서 코스피 반등해봤자 저랑은 아무 상관없어. 제 포지션이랑은 100포인트 떠도 소용이 없다니까. 제 포지션이랑은. 그걸 아시길 바래요. 자, 여기 Super Thanks, 여기 초록 연두색 있죠? Super Thanks 이렇게 대공황 자주 해주기를 바라시는 분들 이렇게 Super Thanks도 좋고 율무차 후원도 좋고 아무 후원이나 다 주면 다 해주세요. 그러면 우리 와이프가 기분 좋아가지고 당신 밥 먹지 말고 유튜브에 좀 더 올려. 나 율무차 좀 사다 먹어야겠어. 근데 율무차 후원 계좌에다 율무차 후원하면 와이프한테 가는 거고요. Thanks 하면 저한테 와요. 과연 여러분들은, 근데 우리 와이프 오늘 생일이야. 곱버스 이따 특집 할 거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래도 하늘을 쳐다보고 시카고 야경도 보고 제 PC도 한번 보고 우리 PC를 지키는 아사코 미영이, 그다음에 초점이 안 맞네. 초점 맞았네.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